그래도 어떻게 잡을 수가 없고
네.
어떻게 잡았어.
네.
잡아서 이게 자꾸 이게 누르는 게 잘 안 되고 그 노기 때는 또 잡을 수가 없잖아요.
아. 네. 네네네.
자꾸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네. 네. 이거는 아까 여기서 형님이 질문해 주신 거랑 연장선에 있는 내용이에요. 쉽게 말하면 위에 사람은 상대방의 가드를 무력화시키고 내가 진행을 해야 돼요. Neutralizing이 없으면 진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 상대방 가드로 가주세요. 상대방은 이게 이번에 마이키 무스메시 노기 세미나에서 아마 다룬 주제일 거예요. 저는 직접 참가하지 않았지만 상대방의 배리어는 세 가지예요. 가드의 배리어는 첫 번째 발목이고요. 두 번째 무릎이고요. 세 번째 골반이에요. 내가 발목 배리어를 해결하고 무릎 배리어를 해결하고 골반을 해결하고 마지막에 head and arm을 잡는 겁니다. 근데 내가 이 과정을 무시하고 발목 해결하지 않고 무릎부터 진행한다. 아, 관장님 한번 더 주세요. 내가 상대방의 발목을 해결하지 않고 1번 과정을 건너뛰고 2번부터 진행한다. Reverse guard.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무릎, 발목 진행하지 않고 그냥 진행한다. 배리어가 막혀요. 그래서 우리는 1번 라인을 해체시키고 그 다음에 2번 라인을 해체시키고 3번 라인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웃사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내가 아웃사이드, 상대방의 두 발목을 잡으세요. 이렇게 누르는 거 안 돼요. 상대방이 발 돌려서 빼기 좋아요. 발을 잡아요. 발을 잡아요. 그럼 1번 라인을 내가 해체시킨 거예요. 2번 라인은 내가 상대방의 무릎보다 내 어깨가 낮아져야 돼요. 내가 상대방의 무릎보다 내가 상체가 위에 있으면 2번 라인 해체가 안 된 거예요. 2번 라인 어떻게 해체시키냐? 아웃사이드예요. 1번 라인 잡았어요. 무릎, 아니 발목 두 개가 먹었죠? 무릎보다 내가 낮아져야 돼. 그쵸? 3번 골반. 그리고 패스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이 과정이 내가 1번이 해결 안 되는데 1번 해결 안 하고 2번부터 진행하려면 없어요. 1번이 해결이 안 났는데 무릎을 진행을 못하고 그냥 진행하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진행을 하는 와중에 2번으로 가다가 만약에 1번이 실패한 것 같아. 다시 나와야 돼. 다시 1번부터 가야 돼. 그죠? 1번 먹었어요. 2번 내가 상대방의 무릎보다 내 머리가 낮아져야 돼요. 3번 골반 먹었어요. 1, 2, 3번이 지나가면 내가 패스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인사이드로 보여드릴게요. 내가 1번 똑같아요. 근데 1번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만약에 그냥 내가 냅다 2번으로 직행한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양쪽 발목 1번을 먼저 컨트롤하세요. 다리로 잡으면 어떻게 돼요? 1번이 컨트롤 된 거예요. 2번 무릎보다 내 어깨가 낮아져야 돼요. 2번이 컨트롤 된 거예요. 상대방의 무릎보다 내가 낮아졌죠? 3번 골반을 컨트롤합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1번 상황에서 상대방이 어떤 특정 가드를 할 수가 있어요. 특정 가드, 만약에 lasso나 이쪽 스파이더나 이런 게 돼 있으면 내가 이 발목을 아직 해결하지 못한 거니까 중화를 먼저 시키고 가야 돼요. 상대방을 중화시키고 중화시켜서 1번이 해체되고 아웃사이드 똑같죠? 2번보다 내가 어깨가 낮아지면 3번 골반을 먹고 그 다음에 머리를 잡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너무 어렵나요? 네. 다음 질문 가볼게요.